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중구에 있는 설연화 별상장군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한복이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원래 예쁘지 않았나?
아니, 그 한복이
아, 한복이.
예뻐요. 선생님, 토끼띠니까 이번에 토끼띠 봐주시면 되고요. 계묘년 들어서 토끼띠 과연 어떤가요?
토끼가 토끼를 만났네.
네.
에이고, 안 좋은 띠가 두 개나 보인다. 99년생.
네.
앞을 봐도 조심, 뒤로 봐도 조심, 양옆으로 봐도 조심이야. 넘어지면 다쳐. 자, 직장에서 그만두고 쉬는 사람도 있겠어. 인연이 헤어지는 수도 있겠어요. 다치는 수도 있어요. 올해는 자라보고 놀란 가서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깜짝깜짝 놀랄 일이 많을 거야. 그래서 조심 또 조심, 한결같이 조심해야 돼 올해는.
좋은 게 하나도 없네요, 99년생.
너무 안 좋아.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자, 이 집안에 상도 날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기 때문에 상을 나는 것은 인의 목숨은 하늘이 정한 것이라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뭐 다치는 수, 뭐 넘어지는 수, 헤어지는 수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막을 수는 있지.
선생님, 그 액마기는 선생님 언제 하시죠, 보통?
저는 정월 대보름이에요.
보름 되기 전에 그럼 선생님께 연락드리고 예약을 해야겠네요.
네네, 12월 달부터 접수 받으니까 관심 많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 그리고 87년생.
네. 자, 그나마 87년생은 좀 좋아요.
오호.
자, 올해는 움직이는 수도 있겠지만 이분들은 그냥 그 자리에 있으면서 운이 상승하는 운이에요.
좋네요?
네. 그래서 움직여도 됩니다. 이동이 있으신 분은 움직여도 괜찮으시고, 이동 생각이 없으신 분들은 그 자리, 안전자리에서 상승하는 운이기 때문에 금전도 조금 풀리는 운이고, 또 인간관계, 대인관계도 좀 풀리는 운이기 때문에 뭐 나쁜 운은 아니에요.
만약에 사업을 한다 하면 조금 더
작년부터 시작했으면
넓혀도 되나요?
넓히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아하.
그런데 너무 과하게 넓히지는 마세요. 내가 분명히 했잖아. 이동수는 있기는 하나 안전자리에서 상승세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팩트야.
아하. 지 거를 잘 지켜야 되네요.
그렇지.
아하.
내 걸 자체 안전자리에서 상승의 운이라는 거는 이동운도 있지만 내가 금전의 운이 올라가는 것도 이동이 되거든요. 왜? 1억에서 10억이 돼버리면 올라가는 거잖아. 그 이동이잖아.
네네네.
그죠? 새 직원을 들이는 것도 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하게 움직이지는 마시고 될 수 있으면 이동하라는 운은 딱 한 사람 있어요. 직장을 이동을 하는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사업하는 사람이 벌리는 거, 늘리가는 거는 별로고 안전자리에서 상승의 기운을 보시는 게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75년생 49 관재구설 조심하셔야 됩니다. 관재. 관재가 뭐냐면 법원의 소송, 아니면 경찰서를 왔다 갔다 했다든지 고소를 당한다든지, 아니면 제일 나쁜 건 교도소 들어가는 거지.
아이고.
그렇기 때문에 자, 뒷다리도
돌다리.
늙어봐라 말이 그리 된다. 돌다리도 <laughs> 두들기고 건너가라는 얘기야. 뭐든지 확인하고 뭐든지 짚고 넘어가야 되고 조심조심 찬찬히 가셔야 돼요. 올해는. 그리고 서로 인간관계에 대해서 금이 가지 않게, 그러니까 시비수, 구설수 뭐 하는 거 이런 거 대신 같이 않는 게 좋습니다. 싸움은 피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올해는 관재구설이 제일 무서워요. 75년생 제일 중요한 거 팩트는 뭐냐? 관재구설 조심하자.
네.
막아가시면 좋습니다. 자, 63년생, 61 계묘생 이분들은 왜 자꾸 떠나는 게 보이지?
어디를요?
기동하시는 분이 많을라나?
응?
63년생을 딱 넣으니까 눈을 감고 생각을 하니까 이분들 좀 떠나. 내가 있는 곳을 떠나. 자, 시외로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귀농을 계획을 하고 계시는 분들, 자연으로 돌아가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조금 귀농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좀 대체적으로 있으시다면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습니다. 네, 이동수가 많이 보여요. 자연으로 돌아가는 게 보이고 산이 보이고, 그러니까 산이 보이고 한다는 거는 좀 자연을 즐기러 간다는 거니까 그거는 귀농의 기운이 많지 않겠나.
자, 51년생은요?
51년생 신묘생, 자, 이분들 며느리 못 보거나 사위 못 보신 분들, 아이고 올해는 가족수가 늘겠습니다. 가족수, 네, 가족수가 늘고 또 문서운이라는 것은 예, 좀 대체적으로 문서운이라면은 물론 땅 산다, 집 산다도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식구가 늘어나가는 것도 문서운이고, 금전이 불어나는 것도 문서운이고, 차를 새로 사는 것도 문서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문서운이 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마 본 나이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정묘생 87년생, 그 다음에 신묘생 51년생, 이 두 분들이 정말 올해는 이 띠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몇 년, 그 몇 년? 네. 오호. 자, 그러면 선생님, 둘 중에 하나를 꼭 골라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잖아요. 자, 87년생과 51년생 둘 중에 어디가 더 나을까요?
51년생이야.
우와.
연세는 예, 상견하지 마세요. 아직까지 100세 시대인데 아직까지 젊지 않습니까? 네.
좋습니다, 선생님.
자식 때문에 얼마나 좀 잘 되고 좋은 일 생기실는지 모르는데.
아까 뭐 얘기하신 것 중에 99년생 같은 경우랑 75년생은 조금 안 좋더라고요.
정말 안 좋아.
지금 여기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뭐 자제분이 99년생이 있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뭐 75년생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선생님께서 상세한 상담과 함께 여러 가지 비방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실 거니까 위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